네, 9강 1번 가겠습니다. 주제 볼까요? 상대적인 개념으로서의 유사성과 차별성. 주제를 한번 칠게요. 유사성과 차별성은 결과적으로 상대적이다. 이 상대적이라는 단어를 좀 외워주세요. Relative, relative 뜻이 뭐? 상대적인. 요건 낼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 프린트에는 있어요. 하지만 그 올림포스 책에는 이 단어가 없어서 제가 정리해 드린 거예요. 첫째 갑시다. Similarity, 유사성 is the shadow of difference. 그리고 유사성은 차이점의 그늘이다. Shadow, 그림자다. 그리고 얘랑 얘는 차이점, 유사성은 차이점의 그림자라는 얘기는 뭐 유사성과 차이점은 거의 비슷하다라는 얘기를 하죠. Two things, 얘가 나옵니다. 두 가지 것은, 두 개는 비슷해. By virtue of, 요거 숙어입니다. 뭐뭐에 의해서. 그들의 차이에 의해서 비슷해. From another. Another 뭐야? 또 다른 하나와의 차이점에 의해서 그 두 가지는 비슷해. 혹은 different, 달라. By virtue, 뭐에 의해서? One similarity, 어떤 하나의 비슷함. 뭐와 비슷한 거야? A third니까 몇 번째? 세 번째. 세 번째 것과 하나의 유사함에 의해서 달라. 예를 들면 뭐냐면 A, B, C가 있어요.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얘는 얘와 얘는 비슷해. 이유가 뭐냐면 얘랑 얘랑 완전 차이에 의해서 얘네 두 개는 의외로 비슷해 보인다는 얘기야. 물론 얘와 얘 A, B 사이는 차이가 있겠죠. 하지만 C랑 비교했을 때 이 A, B가 두 개는 비슷하다고 볼 수 있어라는 얘기예요. 이제 그 예가 납니다. So, 그래서 it is with individual. 그래서 그것은 individual, 개인들에게도 그렇다 정도겠어요. 그것은 개인들에게도 그렇다. 그러면 우리 인간 개개인들도 이렇다는 얘기가 나옵니다. A short man, 한 키가 작은 사람, different from a tall man. 키 큰 사람이랑 다르겠죠. 하지만 two men, 두 남성 seem similar, 비슷해 보여. 만약 contrasted, 여러분 contrasted 뭐 대조되면 대조된다면 누구랑 한 여성이랑 대비된다면 두 남자는 오히려 비슷해. 예를 들면 남자가 한 명 있다고 칩시다. 얘 키가 이렇게 되네요. 얘보다 얘가 훨씬 크죠. 하지만 여자는 굉장히 조그매. 조금 더 조그맣게 그릴까요? 여자는 키가 요거밖에 안 돼. 이 여성에 비해서 얘네 둘은 뭐하다? 비슷하다는 얘기야. 비슷해 보인다는 얘기입니다. So 그것은 with species 종에게도 그래. 똑같아요. 그것은 종에게도 그래. 이제 종의 얘기가 나오겠죠. A man and a woman. 남성, 여성. 이게 species, 종이잖아. May be very different. 매우 달라 보일 수 있지만 by comparison with a chimpanzee. Comparison 뭐하면 비교해 보면 누구랑? 침팬지랑 비슷해 비교해 보면 이제 이때 강조문이 나오네요. Their similarities, their similarity. 그것들의 유사성은 strike the eye, strike the eye. 단어 외우셨죠? 뭐 눈에 띈다. 그들의 유사성, 그들은 누구야? 남성과 여성의 유사함은 눈에 띄어. 누구랑 비교했을 때? 침팬지랑 비교했을 때. 그래서 the hairless skin. 남성과 여성은 털이 없는 피부를 갖고 있죠. Upright, upright가 똑바로 선 stance, stance, 자세. 침팬지에 비교해서 남녀는 똑바로 선 자세를 갖고 있고 the prominent, prominent, 돌출한 코를 갖고 있어. 누구랑 비교해서? 침팬지랑 비교했을 때. 이해가 되시죠? 그 다음, 오, 안 내려가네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컴퓨터가 자, 내려가야 되는데 마지막. 야, 많이 들어. 왜 이래? 당황했어요. 아, 침팬지는 in turn, in turn, 숙어의 뭐예요? 결과적으로. 침팬지는 결과적으로 is similar. 침팬지는 비슷하대. 이번엔 누구랑? A human being, human being. 인간과 비슷하다. 결과적으로 언제? When contrasted. 뭐 대비를 이뤘을 때, 대조됐을 때 누구랑? 개랑. 여러분, 인간 있고, 인간 있고, 침팬지가 있고, 개가 있어요. 그러면 얘네가 비교됐을 때 오히려 인간과 침팬지는 비슷하다라는 얘기예요. 왜? 얼굴, 손, 그리고 32개의 이, 기타 등등. A dog. 근데 이제 개는 is like a person. 사람과 비슷해. 이제 개와 사람과 비슷해. 근데 누구랑 비교했을 때 to the extent, 숙어입니다. To the extent that 뭐뭐 할 정도, 정도까지.
그 둘 다가 unlike a fish. 물고기죠? 물고기와 뭐에 unlike 다른 정도까지는 개는 오히려 사람과 비슷하다. 결론, 개와 사람과 물고기를 비교했을 때 오히려 개와 사람은 비슷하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. 결론은 결국 뭐하다? 유사함과 뭐죠? 차이점 결국 상대적이다. 그래서 반드시 어떤 단어 외워달라고 했어요? 상대적이라는 단어 relative를 외워주시기 바랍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